안녕하세요. 미소냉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일포밍과 대책에 관한 영상입니다. 어떤 분이 제게 오일포밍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찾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일단 정상 상태의 오일 영상입니다. 그냥 요렇게 오일만 차 있습니다. 위에서 오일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다음은 오일포밍 영상인데요. 거품이 보이시죠? 밑에는 오일이 살짝 보이고요. 오일포밍은 압축기가 정지 시 오일의 냉매가 용해돼 있다가 압축기가 기동 시 크랭크케이스 내 압력이 낮아지면서 증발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문제는 냉매가 증발하면서 많은 오일이 실린더에 침투되고요. 그럼 오일 hammering 현상에 의해 피스톤이 깨질 수 있습니다. 오일포밍에 대한 대책은요, 크랭크케이스 히터를 설치하는 거고요. 설치가 되어 있다면 불량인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압축기 정지 시 크랭크케이스 히터를 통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압축기가 정지했을 때 오일을 가열해서 냉매를 증발시켜 놓으면 오일포밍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오일포밍은 아닌데요. 처음엔 오일포밍 현상이 없었다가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냉매액이 많이 넘어오면서 거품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액냉매가 점점 차오르는 게 보이실 거예요. 꽉 찼죠. 이런 경우에도 시스템상 좋지 않은 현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역시 오일 hammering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방금 전에 보셨던 영상보다 더 심한 경우입니다. 지금 보시면 점도도 거의 없고요. 크랭크케이스 자체가 많이 얼고 있습니다. 액냉매가 상당히 많이 넘어올 경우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액냉매가 많이 넘어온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만약 시운전 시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압축기에 비해 증발기 용량이 작은지 체크를 해야 돼요. 증발기가 작으면 압축기가 보내는 열량을 다 증발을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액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발기에 비해 팽창 밸브가 또 크면 다 증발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액이 넘어갈 수 있고요. 또 냉매가 과충전이 되면 팽창 밸브가 아무리 조인다고 조여도 압축기가 계속 냉매를 밀어내기 때문에 많은 냉매가 흐르게 되거든요. 그러면 증발기가 그 냉매를 또 증발시키지 못하고 액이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장시간 운전 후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증발기 코일의 적상 상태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얼음이 많이 껴있으면 제상히터가 불량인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히터가 정상이라면 재상 시간이나 주기를 체크해서 적당하게 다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1번에 해당되지 않으면 팽창 밸브 가모통 위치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냉매 배관이 87 사이즈보다 작으면 한 3시 방향 정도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8분의 7 이상 되는 배관에는 한 4시 방향 정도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무난하게 운전을 시키실 수 있습니다. 만일 가모통 위치까지 정상인데 액이 많이 넘어오게 된다면 팽창 밸브 element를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증발기는 깨끗한데 액이 계속 넘어오면 element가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마 element를 교체를 하시면 액이 많이 넘어오는 걸 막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